여기는 서천여자고등학교인데요. 최근 이곳 서천여자고등학교를 빛나게 한 아주 특별한 친구들이 바로 이곳에 모여 있다고 합니다. 등장부터 범상치 않은 이 친구들이 오늘의 주인공! 서천여자고등학교 세팍타크로라는 볼게임의 대표 선수라고 하는데요.
이게 세팍타크로라는 용어는 그 세팍이라는 말은 말레이시아로 발로 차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타크로는 아, 태국어로 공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공을 발로 차다 이런 뜻입니다. 발로 하는 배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말레이시아의 전통 볼게임 세팍타크로는 이미 이천 년부터 전국 체육대회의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는데요. 언뜻 보기엔 축구와 배구 같기도 하지만 발과 머리 등을 자유롭게 쓰면서 경기를 하는 것이 다르다고 합니다. 서천여자고등학교는 화려한 발기술이 돋보이는 세팍타크로 팀을 이천삼 년에 창단해 많은 수상 이력을 자랑하고 있었는데요. 최근에 열린 제백 회 전국체육대회에서도 영광의 은메달을 획득했다고 하네요. 그런데 자랑스러운 서천여고의 세팍타크로 선수들 중 유난히 눈에 띄는 두 친구가 있었는데요. 바로 이 친구들입니다.
제가 언니.
제가 이분 동생입니다. 공격들도 되게 화려하게 막 돌기도 하고 점프해서 차고 하니까 그거 보는 맛도 있고, 슈퍼 세이브라고 이렇게 어렵게 튄 공을 따라가서 살리는 그런 장면이 나올 때마다 진짜 감탄이 나올 정도로.
저희 둘이 마지막 고등학교 체전 결승에서 이 대 일로 져가지고 너무 아쉬운 그게 많아서 게, 계속 생각나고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힘들면 제일 먼저 털어놓는 것 같아요.
게임 끝나면 서로서로 얘기 많이 해요.
불만을 솔직하게 얘기하고 같이 풀어나갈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아무리 친한 친구여도 약간은 좀 할 말 못 할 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저희는 그냥 너무 솔직하게 팍이 소통이 중요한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소통을 솔직하게 할 수 있는 점이.
세팍타크로의 매력에 푹 빠져 중학교 때부터 시작한 사이좋은 쌍둥이 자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함께여서 더 행복하고 함께여서 더 견딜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취미식으로 하던 운동이 아니고 이제 전문적인 실업팀에 가서 운동을 하게 돼서 국가대표가 되고 싶습니다.
꿈을 꾸고 또 그 꿈을 사랑하고 미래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친구들에게 큰 응원과 박수를 보냅니다.